교통설계기술자 박상섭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가장 가까이 만나시게 되는 도로나 철도나 항만 같은 것을 설계할 때 교통 분야 일을 맡고 있습니다. 도로, 철도, 항만, 공항 이런 대규모 교통 관련된 시설물들 뿐만이 아니고 버스 노선을 계획한다든지 주차장 규모나 위치 등을 결정한다든지 그 다음에 환승센터 등의 편의시설을 설계한다든지 교차로의 교통신호등을 설치하고 운영한다든지 이런 제반 교통에 관련된 모든 일을 하는 사람들이 교통기술자들입니다. 예, 프로젝트 규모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르긴 한데요. 일반적인 절차는 이제 현재 교통 흐름이 어떤지를 먼저 조사하고 분석하는 걸 먼저 하게 됩니다. 사업들이나 또 현황조사가 마무리되고 나면 교통수요 예측이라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장래에 교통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파악을 하고요. 그런 교통설계 도면도 그 프로젝트 규모에 따라서 많게는 몇백 장씩 도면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적게는 또 한 10장 정도에서 이제 끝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예, 가장 이상적인 교통 설계라는 것은 서로 간에 불편을 주지 않는 그런 편안한 설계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그 차량 중심의 설계를 해왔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은 불편하게 생활을 했었는데 지금은 사람을 위주로 생각해서 교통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체증 없는 도로, 우리나라 교통지도에 녹색등을 켜는 사람들. 교통 설계를 통해 복잡한 도시를 쾌적한 공간으로 바꿔가는 이들이 있기에 막힘없는 질주를 꿈꿔본다.